Ooh, you are at home in my heart, 'cause you loved me right from the start. When I was refusing, your love kept pursuing. Now that I've tasted your love, my heart just can't get enough. Jesus, you have me. You have me completely. It's your love in my heart running over, yeah. Every day of my life, I'll draw closer. Hey! Such a perfect love, oh, you lift me higher, lighting up my way. Everything is brighter with you. Everything is better with you. I am right where I belong in this perfect love. No matter what I go through, Lord, I'll keep my eyes fixed on you. 'Cause Jesus, you're faithful, and you are able. Oh, it's your love in my heart running over, yeah. Every day of my life, I'm gonna draw closer to you. Such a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정말 어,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박 삼 일 동안 어, 광야를 어, 담담하게 걸어가시는 여러분 모습 뵈면서 어, 제 마음이 어, 심쿵해지고 어, 기대가 만빵 정말 넘쳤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우리 같이 광야를 걸어갑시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가십시다. 말씀이 함께한다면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청년 여러분, 십 년 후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멋지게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이번 캠프를 통해 주신 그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교회 아자아자 화이팅!
You are welcome.
하나님 교회 줬어요. 이 교회에서 뭐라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가고 말씀을 알아가는 싸움을 하는 게 교회예요. 너희 하나 이 마음을 품으라. 태도와 자세예요. 태도와 자세. 나를 사랑한다면 뭘로? 내 말을 지키는 걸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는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걸로 입증되는 거예요. 광야에서 말씀을 지키면 진짜 지키는 거예요. 광야에서 예배를 하면 진짜 예배를 하는 거예요. 힘들 때 말씀을 지킬 때 그걸 진짜 지킨다고 그래요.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싸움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지킬 마음이 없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해서 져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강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지는 거예요. 기독교가 타락했대요. 여러분, 기독교가 타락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타락해요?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타락한 거죠. 이게 없어서, 이런 실력이 없어서, 이런 돈이 없어서, 이런 환경이 안 돼서 아니에요. 너가 내 말씀과 법도와 그걸 지키지 않고 너가 거기서 네 마인드와 태도로 가서 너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는 네 속에 여호와를 시험하는 너의 동기와 태도에서 무너지지 하나님 때문에 무너진 적은 없어. 기독교는 하나님 때문에 무너진 적이 없어요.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시험에서 무너진 적은 있어도. 삼십 년 후에 하나님이 이 땅에서 쓸만한 자는 누굴까요? 삼십 년 후에 이 나라를 변화시킬 수 있는 자는 누굴까요? 누굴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여기 있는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율례를 쫓아가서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 서면 하나님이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행하신단 말이에요. 지금은 여러분의 나이는 눈과 귀를 하나님께 드리고 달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살다 보면 이해하지 못한 일을 많이 겪어요. 이해가 됐어요? 끔찍한 일을 겪어요. 그러나 그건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죽을 때까지 우리는 인생길이 안 보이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믿음이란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내 인생 다하는 그날까지 내가 유일하게 바라보고 쫓아갈 분은 한 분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는 자는 하나님을 그를 존귀하게 돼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다음 시대에 존귀한 자예요. 다음 시대를 준비하세요.
난 여기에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예수 하나면 충분하고 주님 앞에 내 인생을 걸어보면서 주님, 그 예수 앞에 인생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존귀함을 잊지 마세요. 예수 앞에 존귀한 자예요. 그 존귀한 예수 앞에 준비하고 살아가시면 여러분을 통해서 이 다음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이 회복될 거예요.
Freely give. Oh, I will ever love and trust you in your presence. I will live. I will live in your presence, dwell in your presence.